안녕하세요 여러분, 교포화장의 Somi입니다. 네, 제가 지금 막 자리에 앉았는데요. 네, 오늘은 수다삼매경 수요일 시간 중에서 댓글 있는 거 말고 오늘은 다른 추억팔이 얘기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뭐라 해야 되지? 제가 댓글이 그렇게 많이 막 매번 쌓이는 게 아니어가지고 댓글이 좀 쌓일 만큼 쌓이면 그때 다시 또 댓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메가니를 자, 여기. 자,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주제는요, 바로 90년대 제가 즐겨보던 드라마, 90년대가 딱 그렇게 아니어도 저희 어렸을 때 시절에 즐겨보던 드라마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최근에 막 응답하라 막 그런 드라마가 있어가지고 추억팔이 뭐 옛날 저희가 우리 어렸을 때 유행하던 거 많이 회자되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는데요. 사실 저는 응답하라 그 드라마 하나도 못 봤거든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은 꼭 보고 싶은데요. 그 90년대 유행했던 드라마 중에 저희가 즐겨보던 거, 그리고 제가 또 특히나 좋아했던 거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그 이유가 갑자기 제가 생각났던 이유는 혹시 여러분 MBC 드라마 중에서 별은 내 가슴에 아니면 사랑은 그대 품 안에 그런 그 두 드라마 기억하시나요? 그 드라마 내용도 좋고 되게 재밌게 본 기억도 있는데 더 저의 머릿속에 가득 남아있었던 이유가 제목이 참 이쁘지 않았나요? 별은 내 가슴에. 딱히 막 말이 되는 얘기는 아닌데 그래도 그 제목이 되게 감성적이면서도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머릿속에 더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랑은 그대 품 안에. 네, 둘 다 제목이 참 뭐라 해야 되지? 네, 이뻐가지고 제가 더 기억을 많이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씩 제가 즐겨보던 드라마, 그리고 여러분들도 열심히 보셨던 그런 드라마를 다 같이 한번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드라마는요. 아이고, 이제 메가니는 여기로 가서 책 보세요. 네, 첫 번째 드라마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요, 느낌이라는 드라마인데요. 가서 책 읽으세요, 메가니. 느낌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손지창, 이정재, 김민종 세 형제가 한 여자 우희진을 두고서는 이제 엇갈린 사랑을 얘기하는 건데요. 처음에 우희진 씨를 텔레비전에서 봤을 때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미모를 가진, 네, 그리고 머리가 생머리에다가 가녀린, 보호해주고 싶은 딱 그런 여성의 이미지더라고요. 정말 그 드라마 재미있게 봤고, 또 우희진 씨를 보면서 와 진짜 이쁘다 맨날 그 생각을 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그 드라마에 나왔던 제목이 있잖아요. 그대여 나의 눈을 봐요. 그 노래도 엄청 인기였었죠. 그래서 그 드라마가 또 기억에 남고요. 제가 그리고 지금 한 번에 다 그 드라마들을 다 기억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설명을 해야 돼가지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승부 빠바밤 빰빰빰 빠밤 빰 빠밤. 마지막 승부 기억하시나요? 그 농구 드라마, 스포츠 드라마의 시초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손지창, 장동건, 그리고 또 심은하, 네, 심은하 다슬이로 나왔었죠. 이 드라마 또한 엄청 인기가 많았었고 저는 그때 손지창의 팬이었답니다. 그 곡을 끼고 손지창이 쓴 곡을 참 멋있었던 걸로 기억나는데요. 어딜 자꾸 갈라 그러죠, 메가니가? 책 보기 싫으면 인형 갖고 노세요. 자, 그 다음에 그리고 네, 별은 내 가슴에 MBC에서 만든 드라마인데요. 이게 처음에는 차인표 씨가 군대 갔다 오고 나서 다시 차인표 띄우기 위한 드라마란 얘기가 있었었어요. 근데 이 안재욱이 너무 역할을 잘 소화해내가지고 원래는 엔딩이 최진실과 차인표가 같이 이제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거였는데 안재욱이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결국에는 안재욱 위주로 드라마가 돌아갔던 걸 기억이 나는데요. 안재욱 씨가 노래를 되게 좋은 노래 불렀었거든요. 이 노래 제가 정확히 생각 안 나는데 평상시 혼자 저 중얼중얼 될 때 이 노래를 많이 흥얼거리는데 오늘은 지금 딱히 생각이 안 나네요. 막 메간이도 신경 써야 되고 막 요거저거 신경 써야 돼가지고 네. 네, 이때 안재욱 씨가 이 드라마를 끝나고서는 음반을 낼 정도로, 그리고 음반에 그 사진이 있잖아요. 가사랑 나오는데요. 거기서 이제 일자로 쫙 누워가지고 소파에 누워가지고 있었던 걸로 기억이 하는데, 네, 그 드라마도 참 재밌게 봤었어요. 그리고 최진실 씨가 나온 드라마들은 다 지금은 막 로코 해가지고 되게 많은데 그 당시에 최진실 씨가 나오는 청춘 드라마는 다 재밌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 다음에 프로포즈. 네, 이 프로포즈는 정말 그 김희선의 대표작이 아니었던가 싶은데요. 좀 약간 막 뭐라 해야 되지? 사이다처럼 상쾌하고 재밌고 통통 튀고 그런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오래된 드라마인데요. 최수종과 최진실의 질투. 넌 대체 누굴 보고 있는 거야? 네, 노래 음이 다 틀렸지만 네, 그 드라마도 되게 재밌게 봤고요. 네, 진정한 로코 아니었나 싶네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드라마가 있었죠? 아, 잠깐만요. 네, 어디 갔지? 네, 무슨 얘기 하려고 했는데 네, 느낌 얘기했고 진실. 아, 여러분 혹시 최지우가 처음 나온 드라마 첫사랑 기억하시나요? 여기에 최수종, 배용준, 최지우, 그리고 여자 주인공도 누가 있었지?
네, 그리고 거기에 손현주 보고 싶어도 보고 싶은 이 노래를 했던, 네, 첫사랑이라는 드라마가 굉장히 오래된 드라마인데 인기가 엄청 많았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때 초등학생 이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최지우가 처음 이 드라마에 나왔었는데 그 당시 솔직히 저는 최진실이 이쁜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왜 이쁘다고 사람들이 자꾸 그러지? 내 눈엔 안 이쁜데? 그랬는데 최지우의 팬이 되었죠, 제가. 네, 최지우가 나왔던 드라마. 그리고 여러분 꼭지 기억하시나요? 그 꼭지란 드라마가 주말 드라마였는데요. 거기에 김지영, 원빈 이렇게 둘이서 다른 주인공이 따로 있었는데 저는 원빈이랑 김지영 이 그 두 분의 그 연상 연하 커플, 고등학생인 원빈이 김지영을 좋아하는 그 내용이, 그 부분이 특히 마음에 들어서 자주 봤었는데요. 네. 그 다음에 네, 별은 내 가슴에 따라라라리리라라라라, 여러분 다 아시죠? 네, 차인표의 연주하는 모습과 오토바이 타는 모습, 그리고 맨날 이렇게 하는 거. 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아, 실장님, 이것에 대한 로망, 실장님 로망을 처음 퍼뜨린 게 아닌가 싶었대요. 그 다음에 M! 심은하의 그 녹색 눈, 그러면서 막 목소리가 난 너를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했던 M, 정말 획기적이었거든요. 저 어렸을 때는요. 지금은 뭐 무서운 드라마 그런 거 엄청 많았겠지만 그 당시에는 M이 참, 네, 그리고 M의 그 숨겨진 주제가 낙태를 좀 막 반대하는 그런 의미, 그런 숨은 의미가 있었는데요. 그런 거 보면 참 MBC 드라마 유명한 것도 많고 잘 만든 것도 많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짝! 혹시 짝 기억하시나? 이거 많이 기억하시는 분이 없을 텐데요. 김혜수, 안재욱이 나왔었던 그 드라마입니다. 주말 드라마인데요. 저 어렸을 때, 죄송합니다. <laughs> 메간이 손수건. 네, 주말에 제가 즐겨보던 드라마인데요. 내용은 그냥 시시답지 않은 내용이었어요. 근데 그냥 제 주말에 항상 봤었던, 주말 아침에 했었던 드라마라서 제가 잘 봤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제가 기억하는 드라마는 반올림 첫 번째 시즌, 특히 첫 번째 시즌 거기에 옥림이와 여명이 제가 참 좋아했었던 반올림 드라마거든요. 반올림 같은 경우는 제가 거의 다 성년이 됐을 때쯤에 했었던 드라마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재밌게 봤었어요. 옥림이도 재밌었고 그 다음에 거기서 김정민 나왔었잖아요. 저는 그때 너무 그 캐릭터 너무 좋았었거든요. 귀여웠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미운 역할이었는데 너무 제 눈에는 귀엽고 뭐지 그 반올림 드라마를 살린 캐릭터가 아니었나 싶어요. 뭐 그때 유아인도 나오고 막 아이니 오빠 해가지고 나왔는데 저는 특히 여명이 좋아했습니다. 김기범. 그 다음에 제가 남겨둔 드라마가 있는데요. 그 드라마가 두 개가 있는데요. 그 두 개 중에 하나가 아름다운 날들, 혹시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최지우랑 이병헌이 나왔던 드라마인데요. 이걸 보고 제가 이병헌의 팬이 되었었죠. 그 당시에.
너무 좋았던 건데 그 아름다운 날들 보려고 그 학교가 끝나는 시간이랑 막 겹칠까봐 제가 부랴부랴 부랴 막 달려가서 봤었던 걸 기억해요. 외관이 왜 이럴까? <laughs> 네, 아름다운 날들. 그 이병헌이 막 이렇게 앞머리가 이렇게 앞을 눈을 앞을 가리면서 머리를 약간 염색을 밝게 했었고, 최지우, 자꾸 왜 최진실이랑 최지우랑 헷갈려하죠? 최지우가 거기서 이제 막 음반 매장 알바생부터 시작해서 그 뭐지? 네, 그 전형적인 캔디 스타일에다가 백마탄 왕자 그런 드라마인데 정말 제가 재밌게 보고 막 애들 앞에서 야, 어제 봤어? 그럼 애들이 안 봤다고 하면은 제가 막 그 역할들을 친구들 앞에서 그 묘사하면서 연기를 막 하면서 이래 이래 이랬는데 어떻게 안 볼 수 있냐면서 막 아이들에게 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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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랬었거든요. 그 당시 아름다운 날들이 SBS에서 하고 그 경쟁작이 호텔리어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MBC에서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호텔리어를 봐서 저는 막 아름다운 날들 봐야지 어떻게 호텔리어를 보냐 막 이래서, 호텔리에요? 호텔리어입니까? 네, 그거를 두 개가 경쟁작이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제가 얘기하고 싶은 드라마는 천국의 계단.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퓨. 네, 천국의 계단 기억하시나요? 권상우 팬을 만들었던 권상우가 그때 110인가 105짜리 정장 셔츠를 입었는데 그 셔츠가 터질 것 같았어요. 이 팔뚝이랑 이 가슴팍 있는 데가 근육이 너무 발달해가지고 막 얘가 터지려고 하는 게 막 보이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한정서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막 했던 거, 저는 그 발음 짧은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뭐 최지우가 실장님 막 이랬다는데 전 다 필요 없습니다. 정말 이 드라마 빠져서 살았었거든요. 그리고 막 일부러 막 롯데월드 가서 그 천국의 계단 찍은 자리들을 막 보고 막 엄청 내 감정에 빠져가지고 네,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까지 제가 좋아했었던 드라마에 대해서 얘기를 막 했었는데요. 제가 막 짜여지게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그냥 두서없이 말해가지고 네, 중요한 걸 빼먹었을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과거 젊었을 때 생각을 하면서 추억팔이 했었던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발로 안녕, 안녕, <laughs> 안녕.